네, 안녕하세요. 제가 오늘 처음으로 얼굴을 공개하네요. 제가 오늘 계란장난감 샀어요. 이거 한국에서 파네요. 유튜브에서 계란장난감이라고 치면요. 이렇게 생긴 게 나오는데요. 파란색은 남자 거예요. 제가 먹을 것만 했는데요. 제가 배고파서 남자 것만 했어요. 네, 이제 뜯어보겠습니다. 개봉. 얘기가 어려워요. 이대로 안 되면 입으로. 아, 스멜이에요. 맛있겠다. 한번 이거를 뜯어서 먹어볼게요. 밖에 시끄러울 수도 있으니 그것만 양해 부탁드립니다. 네, 이차. 맛있다. 이걸로 이렇게 먹은 건가요, 님들? 아니면 이렇게 먹은 건가요? 어쨌든 이대로 먹어보겠습니다. 여러분도 한번 사보세요. 계속 계속 먹게 될 거예요. 이런 장난감. 아까 먹을 거예요. 스멜이에요. 스멜. 스멜은 냄새 좋다. 스멜. 꿈의 방울 너의 마음이 우리 마음이 하나 되어 미래를 세상.
님들 이제 마지막 초콜릿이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허리 님들 마지막 먹었습니다. 역시 맛있네요. 아, 잃어버릴 순 없다. 버릴 순 없다. 버릴 순 없다. 섞어야 돼. 아니.